준비됐어? 오케이. 너는 풍선 마스터가 되었다.
아싸!
와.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.
다시. 왜, 왜 소리를 왜 내?
아 해줘.
너는 이렇게 풍선 마스터가 되었다.
아싸!
그래, 너에게 소중한 그 숫자들이 너를 나타내는 매직 넘버란다. 이제 내가 너에게 선물을 줄게. 선물은 바로 나야.
아니요 여기 보고 계속 하시면 돼요.
안녕.
아니 더 더 더 멀리 더 더 멀리.
잘 있어. 안녕.
네가 휴지 날리게 달인. 네가 휴지 날리게
어 나만
휴지 날리게 달인. 네가 휴지 날리게 달인이냐?